요즘 유행하는 호랑이 제가 색칠했고요. 요거 보고 이렇게 그렸어요. 이렇게 예쁜 박스에 담겨져 왔었거든요. 요 안에 내용물 들어있었는데 방법도 잘 적혀 있어서 초보자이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제가 배웠는데 민화는 이렇게 색을 혼합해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설명이 돼 있고 여기서 연습해보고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달력으로도 쓸 수 있더라고요. 뒤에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럼 여기 물감이 있어서 이렇게 색칠만 하면 되는데 이건 아이가 그린 거고 이렇게 같이 동봉해주니까 보관해두기 좋더라고요. 제가 아직 안 뜯은 건데 이렇게 한 장씩 개별 포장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밑으로 물감이 있고 밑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. 색칠만 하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. 그린 건데 이렇게 민화는 흰색, 그 호분이라고 하는 흰색이랑 이렇게 그라데이션 같은 걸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리고 테두리도 비슷한 색보다 조금 어둡게 해서 테두리 해놓으면 예쁘거든요. 이렇게 사용한 건 뜯어가지고 이렇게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. 에다가 가루 물감 풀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물감 이렇게 다 나와 있고 그냥 워터브러쉬로 이용해가지고 색칠만 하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고정하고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물감은 농도를 맞출 수 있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기 쉽게 나와 있더라고요. 여기 앞부분 조금 진하게 하고 이렇게 점점 연하게 하면 또 입체감이 살아나니까 이렇게 해봤습니다. 부분도 앞부분은 조금 진하게 하고 이렇게 물이 나오니까 농도 조절이 알아서 되거든요. 점점 연하게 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얇은 선까지 잘 그릴 수 있는 펜이라서 어렵지 않으니까 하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그 민화는 이렇게 밑바탕 한번 그리고 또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색깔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 만들어서 이런 부분 입체감 있게 이렇게 또 할 수 있거든요. 워터브러쉬라서 물 따로 계속 안 해도 되고 바로 해도 되니까 이게 진짜 간편한. 밑바탕 해놓은 곳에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게. 또 그러면 안녕.